건강튜브의 강영훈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목 건강 괜찮으십니까? 요즘 저는 항상 그 겸손한 자세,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렇게 정수리만 보이다 보니까 이게 저 목 디스크 진단을 저 받았어요. 이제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목이 아프신 분들, 현대인들 하늘을 우러러보기보다 고개를 많이 숙이잖아요. 그래서 목 질환, 경추 질환의 모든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명의이십니다. 이분 황금손이세요. 자, 양산 단디병원의 이철희 원장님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목을 단디 지켜드릴 정형외과 척추 전문의 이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아, 봄이 됐습니다. 아, 참 그 주변에 꽃도 많이 피고 이렇게 뭐 하늘을 우러러 보면서 위쪽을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게 목에 좋은데, 근데 우리가 항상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특히 스마트폰 보면서 계속 이렇게 숙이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경추질환 환자가 굉장히 많죠.
날씨가 좀 따뜻해지면은 좀 통증이 좀 덜해지거든요.
예.
아무래도 추울 때보다는 훨씬 더 좀 덜 움츠러들고 뭔가 이제 활동이 좀 많아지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통증이 좀 줄어들어야 되는데 스마트폰 보는 분들도 좀 많거든요.
그렇죠.
집에서 보신 분 혹은 또 밖에서도 보신 분 항상 이게 고개를 많이 숙이시다 보니까 음.
네, 네, 네.
자연스럽게 목 질환이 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목 질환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목 뒤로 돌리고 옆으로 하는데 통증이 있다는 분들, 오늘 무조건 건강튜브 끝까지 풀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목 디스크가 심해지면 경추 척수증이라는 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발음이 참 어렵습니다. 방송쟁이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는 경추 척수증, 경추 척수증, 경추 척수증, 경수 척수증, 경수 척수증. 안 된다. 시작!
경추척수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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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추.
땡땡땡땡땡땡! 예, 완벽하게 하시는 분들 저희 그 건강튜브 제작진한테 예, 동영상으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올드머그에서 드리는 드립백 세트 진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추척수증, 이게 되게 생소하고 좀 어려운 말인데 척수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 이게 뭐예요?
우리 몸의 척수는 머리서부터 쭉 내려오거든요.
네.
허리까지 쭉 내려갑니다. 보통 그래서 머리 쪽에서 목, 흉추까지 내려가는 길을 보통 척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신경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뇌 척수에게 이렇게 동동 여러 다발이 동동 떠 있는 양상이세요. 이, 이, 특히 이제 목 같은 경우에서 목에서 이게 신경이 쭉 내려오는 그 신경 다발이 있거든요.
아, 네.
그걸 보통 척수라고 합니다.
네네. 아,
머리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사실상 그 허리 쪽에 있는 척추관 같은 말초신경하고 좀 다르게 이 뇌나 거의 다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손상을 받게 되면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가장 이제 목에 관련돼서 가장 생길 수 있는 질환 중에 대-, 가장 대표적인 게 사실 목 디스크 질환이거든요. 사실 국민 질환이죠. 누구나 다 어, 고개를 숙이고 스마트폰도 많이 하고 뭐 핸드폰뿐만 아니라 뭐 티비 뭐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목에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네네.
그러한 질환들에 의해서 또 증상이 좀 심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디스크가 이- 오랫동안 있었는데 치료하지 않고 계속 신경이 오랫동안 눌리면서 손상을 받는 경우에 생길 수가 있고요.
네.
경추 척수증이라는 게 이 신경 다발에서 생기는 문제인데 어, 선천적으로 좀 좁으신 분들이 있어요.
아하.
되게 억울하죠. 어, 좀 정상 두께가 있는데 예, 이게 좀 얇다 보니까 조금만 눌려도 이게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네. 음.
그렇게 생기는 경우도 있고요. 신경의 뒤쪽에 원래 인대 같은 게 있는데요. 그게 어, 선천적으로 이렇게 그 뼈처럼 굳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후종인대 골화증이라고 있는데 그게 또 신경이 압박하는 경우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보통 젓가락질이 좀 힘들어요.
아, 이게요?
네, 이게 하다 보면 좀 둔하고 젓가락질이 좀 힘들고 글씨 쓰기도 좀 힘들고요. 또 특히 이제 단추 채우기가 좀 힘들고 이제 그러한 증상이 있을 때 가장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이 바로 경추 척수증입니다.
아하. 내가 목 디스크라는 생각을 한 번씩은 해볼 거예요. 워낙에 요즘 얘기가 많이 들리니까. 근데 이거를 진단받으려면 직접 엠알아이도 찍어야 되고 병원 가야 되거든요. 그게 귀찮아서 그냥 방치하시는 분들, 이런 질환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오늘 건강튜브 끝까지 봐주시면서 나는 경추척수증에 걸리지 않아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더욱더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건강튜브와 함께하는 어, 저희 친구입니다. 올드머그.
짠하실까요?
예, 아, 자, 예. 아, 예.
네.
러브샷, 예, 다음에 이제 내용물이 없어가지고.
어, <laughs> 네, 네.
예. 자, 이철희 원장님께 궁금한 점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로 질문해 주십시오. 특히 목 쪽에, 경추 쪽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 댓글로 글 많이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철희 원장님과 저희 건강튜브 많이 응원해 주시는 글 올려주시면요, 드립백 세트를 챙겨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귀하고 맛있는 커피거든요. 여러분께 많이 챙겨드리니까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십시오. 자, 이제 경추에 대한 모든 것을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목 건강을 끌어올릴 우리는 건강 튜브!
건강 튜브.
단디병원의 이철희 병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목에 있는 질환을 처리해 주시고 통증은 철회시켜버리는 이철희 원장님. 그 저는 일단 목 디스크가 있잖아요. 예, 이 질환이 나중에 경추척수증으로 더 심각해질 수 있다는 얘기를 듣고 좀 놀라긴 했습니다. 예, 좀 경각심이 느껴지는데 일반적인 목 디스크하고 경추척수증 뭐가 다르고 왜 위험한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이제 가장 이제 흔한 질환이죠. 목 디스크 질환. 목 디스크 질환 같은 환자, 어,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오실 때부터 조금 많이 아파하세요.
아,
예를 들면은 너무 아프니까 이게 팔을 들고 오신 분도 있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팔을 내리면 손이 너무 저리고 팔을 좀 들면은 조금 덜 저리고, 그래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 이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목 디스크 질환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아, 저리니까.
네.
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목은 당연히 불편하시고 어깨, 또 날개죽지, 팔, 손까지 저리고 불편하고 어느 심한 경우에는 좀 힘도 좀 떨어지는 이제 그런 특징이 좀 있어서 보통 목 디스크 질환 환자분들은 이제 통증을 많이 호소하면서 이제 나오 이제 내원을 하시고요.
경추 척수증은 좀 진행을 한 거죠. 아까도 뭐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척수라는 게 이제 머리에서 내려오는 중추신경이다 보니까 한번 손상을 받게 되면 이게 회복이 잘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척수가 손상돼서 생기는 게 바로 경추 척수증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치료를 받지 않게 되면 이 증상들이 계속 남거나 치료 후에도 재활이나 회복이 너무 힘들다는 단, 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인 빨리 치료가 필요합니다.
놔두면 진짜 후유 장애까지 생길 수 있는. 근데 이게 증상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얼마 전에 우리가 그 뇌졸중 했잖아요. 그렇죠? 증상이 좀 비슷한데요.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은 맞습니다.
뭐 이렇게 단추 안 잠겨지고 손 들 때 막 힘 없어지고.
예. 결정적인 차이가 이제 이 척, 경추 척수증 같은 경우는 좀 증상이 약간 이분하게 나타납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이죠. 이분하게 양쪽으로 이렇게 비슷비슷하게 증상이 나타나요.
이분하게. 아.
양쪽 다리가 이제 비슷비슷하게 힘이 떨어진다든지, 뭐 손도 손의 힘도 좀 비슷비슷하게 떨어진다든지.
네. 네네.
근데 이제 머리 쪽에 문제 있는 이제 뇌졸중이나 뇌출혈 이런 경우에는 사실 왼쪽 같은 경우 왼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오른쪽이 증상이 나타나든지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음. 네네.
보통 나타나도 이제 손, 다리 이런 증상으로 한쪽에 주로 나타나는.
편으로 나타나는 편마비가 오고 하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좀 그런 좀 차이가 있고요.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다 보면 이게 아무래도 말도 좀 버버버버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이제 그 뇌졸중이나 뇌출혈을 의심할 수가 있고요. 또 뭐 동공반사 이런 것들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뇌 의심을 할 수가 있는데, 보통 이러한 경추 척수증은 일정하게 양쪽으로 비슷하게 나타난다. 그 차이가 있고요. 사실 정확하게 이제 확인을 해보려면 아무래도 뭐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검사를 또 통해서 해봐야 되고요. 저는 그걸 보고선 확인한 다음에 보통 치료, 수술적 치료를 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겁먹으면 안 돼요. 이게 뇌졸중이라든지 뭐 중풍 이런 뇌질환 같은 경우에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 편마비, 한쪽이 심각하게 오는 장애들이 있는데 요거는 양쪽으로 균등하게 나온다는 거. 이게 이 골든타임이 얼마 정도 됩니까? 뇌질환은 바로 가야 되거든요.
어, 뇌질환은 그 시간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뭐 여러 가지 뭐 드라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뭐 헬기 띄울 정도로 되게 위급한 상황인데, 물론 경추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 제가 되게 좋아하는 뮤지컬 배우가 있는데요.
아,
그 조승우 씨라고 혹시 아시나요?
아, 조승우 씨.
예, 거기서 보면 조승우 씨가 항상 하는 대사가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 네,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아, 그쵸, 그쵸. 지금 이 순간 바로 가세요, 병원.
맞습니다. 아, 그렇게 할 걸 그랬나요? <laughs> 문제가 있고 확인이 됐으면 그 순간부터 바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실 경추, 척수는 아무래도 머리에서 내려오는 중추신경이기 때문에 한번 손상을 받게 되면 다시 돌아갈 수가 없고, 돌아간다 손 치더라도 후유증이 좀 남거든요. 진단과 동시에 치료가 시작돼야 됩니다.
진단은 어떻게 해요? 사진 찍는 거예요? 이렇게 딱 보고 환자가 오면?
경추 척수증이 이 목에 오는 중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좀 어둔하시죠. 많이 어둔하고 뇌질환은 아니지만은 뭔가 좀 불편해 보이고 걷는 것도 좀 이상하고 뭐 하여튼 모든 동작들이 다 느립니다. 예를 들면 있잖아요. 그 이렇게 줬다 폈다를 이렇게 하시잖아요. 보통 이렇게 잼잼, 잼잼 어렸을 때 이렇게 하는데요. 보통 정상적인 잼잼 속도는 어, 십 초에 한 이십 번 정도 되거든요. 이게 정확하게 폈다 폈다.
근데 손이 무디시다 보니까 이 반응 속도가 너무 느리세요.
아.
그래서 거의 이런 속도로 하세요.
슬로우 비디오네.
슬로우 비디오. 일부러 그러신 게 아니고 정말로. 예, 예. 그 정도로 많이 무딘 때도 있고요. 이 양팔을 벌려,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옛날에 이게 기차놀이 비슷하게 발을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발꿈치로 대면서 걷는 그런 걸 해보면은 휘뚱휘뚱 하시면서 잘 걷지 못하세요. 이런 경우에는 조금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미리 그걸 병원에서 보시고 바로 이제 씨티 촬영이나 엠알아이 촬영으로 바로.
네. 일단 증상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거를 이제 뒷받침해주는 어, 엠알아이, 씨티 같은 검사가 이제 필요한 거죠. 네.
고주파 수핵 성형술, 이거 얘기를 많이 들어봤거든요. 이게 일종의 그 목 디스크 수술입니까?
사실 시술이죠.
시술.
시술이고 이 시술이 발전하게 된 게 벌써 십 년이 넘습니다. 아. 그리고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 중에서도 효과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수술로 안 가는 걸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효과는 비교적 좋은 편이고요. 결국은 디스크가 신경을 눌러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예. 아까 말씀드린 뭐 보존적 치료죠. 뭐 약물이나 뭐 물리치료 이런 방법들은 사실 디스크를 건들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디스크의 크기를 줄여주거나 신경 압박을 줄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고주파 수핵 성형술이라는 방법은 요 목 앞쪽으로요, 얇은 바늘을 국소마취만 해서 디스크 안쪽으로 접근을 시킨 다음에 그 문제 있는 부분에 낮은 열을 가해주면은 요게 자연스럽게 디스크 크기 자체가 주-, 줄어들면서 이 신경 눌리는 게 좀 적어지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증상이 좋아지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목 디스크 증상을 앓고 계신 분들을 보면 수술적 치료는 많이는 안 하더라고요. 보존적 치료를 많이 하던데 수술하는 게 한 몇 퍼센트 정도 됩니까?
이십, 삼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이십, 삼십 퍼센트. 네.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뭐 약물 치료라든지 뭐 이런 도수 치료나 이런 것들로.
네. 뭐, 맞습니다. 수술하시고 싶으시면 어디 있겠어요. 뭐 저도 왜냐면은 환자분들 이렇게 치료하고 심지어 수술해야 될 정도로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수술 얘기를 하면 딱 싫어하세요. 수술 뭐 목에 손대는 거 아닌데.
아, 그러니까 그 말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 말을 제일 많이 하시죠.
예.
허리도 손대는 거 아닌데, 어깨도 손대는 거 아닌데, 다 손대면 안 되거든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쵸. 손 안 대는 게 제일 낫지.
예, 그래서 그거 당연하죠. 누구든, 누구든 대한민국 어떤 누구도 수술 원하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예.
치료될 확률이 다른 방법으로 없을 때 저는 이제 수술적 치료를 말씀드리거든요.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뭐 이거 이거 해보시고 하시죠라고 제 얘기를 잘 안 하는 게, 수술할 정도가 되시는 분들은 사실 증상이 명확하고 어, 수술을 통해서만 증상이 좋아질 확률이 상당히 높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바로 수술을 권해드리고요. 심하지 않은 뭐 초기에 뭐 목 디스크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야 뭐 보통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이거로 다 좋아지십니다. 그래도 안 되면 이제 뭐 양방향 내시경 수술이나 전방감막 유합술 같은 이제 수술적 치료를 이제 단계적으로 진행.
아, 목 디스크도 양방향이 가능한 거예요?
예, 네, 네, 네.
어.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경추척수증은 무조건 수술해야 되는 겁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급적이면 초기라도 뭔가 무딘 증상이 있고, 대부분 근데 엠알아이에서 보이는 좀 보-, 모습이 좀 달라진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는 거는 비슷할 수 있는데 보통 대부분 신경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나중에 뭐, 어, 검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엠알아이 같은 데서 보면 신경이 하얗게 손상이 돼서 손상된 흔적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뭐 증상도 증상이고 눌린 양상 또 뭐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가급적이면은 수술적 치료가 훨씬 효과적이고, 물론 무조건 하는 건 아니고 엠알아이에서 되게 심하고 신경 손상이 많이 진행됐다 손 치더라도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당연히 그때는 뭐 일반적인 보존적 치료도 먼저 하죠. 근데 결국은 그렇게 그 영상 검사에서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결국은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그때 다시 또 치료, 치료를 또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직접 수술하는 거는 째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수술 방법도 이제 크게 목은 뭐 전통적인 방법과 최근에 이제 많이 하는 방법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예전에는 보통 이제 경추 척수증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수술을 많이 했습니다. 혹은 뒤쪽으로 수술을 하는데 아무래도 절개를 하고 할 수밖에 없거든요. 뒤쪽으로 하는 경우에는 이제 후궁 성형술이라고 해서 이 뒤쪽으로 절개를 해서요. 요 신경 눌리는 부분에 뼈만 살짝 골절을 일으켜서 이렇게 신경길을 열어주는 방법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방법도 상당히 좋은 수술 방법이고 어, 효과도 좋지만은 아무래도 이게 절개를 하다 보니까 환자분이 좀 부담이 좀 있고요. 또 앞쪽으로 하는 수술 방법도 있거든요. 앞쪽으로 이제 목 앞쪽으로 이제 식도나 기도를 젖히고 들어가서 디스크를 제거하고 인공뼈를 고정해주는 방법이 있는데, 수술 방법은 사실 완벽하고 좋지만 이게 회복이 조금 좀 더디고 한 삼 개월 정도는 최대한 최소 삼 개월 정도는 보조기를 좀 착용해야 되는 불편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허리에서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양방향 내시경 수술이라고 해서 목 뒤쪽으로 물론 이제 마취는 하셔야 되고요. 요 구멍만 살짝 내고 들어가서 뭐 디스크를 제거할 수도 있고요. 신경 눌리는 부분도 해결해 줄 수 있고, 또 척수증 같은 경우에서도 신경을 전반적으로 다 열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훨씬 더 편하게 치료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의료, 의료진을 믿고 치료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수술 방법도 갈수록 진화하고 있다는 예, 생각이 듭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나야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목 디스크를 앓고 있는데요. 건강 베개를 사려고 합니다. 근데 베개 가격이 엄청 비싸네요. 이런 베개 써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예, 들어와 있습니다. 이 베개 요즘 굉장히 많이 쓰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베개 뭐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네. 왜냐하면 이제 뭐 기능성 베, 베개들이 너무 많이 나와져 있어요.
뭐 메모리 폼부터 시작해서 뭐 다양하죠. 예, 예.
상당히 저는 뭐 제가 봐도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뭐 높은 베개가 좋냐 낮은 베개가 좋냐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보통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적당한 베개가 좋습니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고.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떻게 베느냐가 훨씬 중요하거든요. 음. 최근에 이제 베개들은 보면은 딱 머리에 딱 맞게끔 들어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베는 방법들을 고려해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상-, 상당히 좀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고요. 기존의 베개도 충분히 기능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이 머리 뒤쪽만 딱 받치게 되면 아무래도 고개가 숙여지게 되거든요.
아, 그렇죠.
적게 주무시는 분은 다섯 시간부터 많게 주무시는 분은 열 시간까지. 그러니까 고개가 숙여진 상태로 계속 이렇게 앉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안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일어나면 아, 누가 나 좀 이렇게 뒤에 뭐 때린 것 같고, 어, 밤새 두드려 맞은 것 같다.
그렇지. 어, 한 대 때려 맞은 것 같은 느낌.
딱 그 느낌이 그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머리 뒤보다는 목 뒤부터 시작해서 이 날개죽지까지 이렇게 받쳐서 내려서 이렇게 목 모양이 자연스럽게 C자 커브를 만들게 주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어깨까지 챙기는 거면 그런 기능성 베개들이 요즘 많이 나와 있는데 그런 것들 쓰셔도 되고, 근데 너무 기능적인 측면의 베개 안 쓰시고 나한테 맞는 거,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거. 어, 건강플릭스님이 질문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티비도 보고 어, 책을 보는데 목이 아파요. 그래서 누워서 책을 볼 수 있는 눕서대와 누워서 스마트폰을 볼 수 있는 기구를 사서 누워보고 있습니다. 누워서 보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라고 예, 얘기해 주시네요. 누워서 많이 보죠. 요즘 이렇게 침대 누워가지고 뭐 이렇게 이런 자바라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요 눕서대라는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누워서 책 보는 거.
뭐 아무래도 뭐 이렇게 고개 숙이면서 보는 것보단 낫겠지만 밤에 이렇게 자세 자체가 이렇게 되면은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눈에도 별로 안 좋을 것 같고요. 네. 목에는 뭐 그나마 고개 숙인 것보다 좀 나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보는 거나 책 볼 때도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그냥 누워서 보는 거는.
네, 그보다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독서대도 뭐, 뭐 맞, 맞습니다. 아, 학생들 요즘에 다들 공부 시간이 좀 많고 하다 보니까 고개 많이 숙이게 하면은 이게 나중에 가면은 뭐 고이, 고삼 되면은 진짜 목이 아파서 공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네.
가급적인 독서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까 뭐 누워서 하는 것도 좋지만 근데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보시는 거는 별로 이렇게 눈에도 그렇고 예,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안 좋을 거예요. 자, 요즘 사월이라 꽃도 만개하고 정말 행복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고개 숙이지 마시고 당당하게 어깨 쫙 펴고 고개 빳빳이 들면서 그 누구도 여러분 건방지다 얘기 안 합니다. 당당하다 얘기합니다. 그러면 목 건강도 지킬 수 있을 겁니다. 건강튜브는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한 하루하루를 응원합니다. 다 같이 외쳐보죠. 우리 모두 건강 튜브!
건강 튜브.